안 되지?
그거, 그거 찍으실 거죠? 아, 실패했다.
완전 마음에 들어.
이걸 좀
아군 타워가 대위기?
삼사 새끼들아.
아, 보여?
아군 타워가 대위기? 어, 친구가 쓰러졌어.
전년들아. 아, 네, 이거 내가 실수해가지고 못 잡긴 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
공을 샀어야 됐어요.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
다 먹어요.
아군 타워가 대위기? 아군 타워가 대위기?
아, 예, 저, 그, 플레어가
요, 이거 딱 맞는데?
대로.
그거예요.
해보자고.
티엠지.
클래시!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여기야, 여기!
아이고, 망했네, 망했어.
적이 쓰러졌대. 아군 타워가 대위. 친구들이 타워를 공격 중이야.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미안하다, 제이야.
아, 미안. 완전 마음에 들어.
이거 갈까요? 가요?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게
Trooper 뺏겨서 기분이 우울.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벙어리가 왔구나.
갑습니다.
어, 불서의 신.
벌써 십팔 시즌이 끝나버렸다. 갑자기 또 마감해버렸어.
아니, 여기서는 에이스가 아닌데 왜 거기선 에이스예요?
여긴 다이아가 몇 퍼지? 이십 퍼인가 상위? 그게 뭐야?
아, 저도 플레이로
예. 게임 시작 이 주차 만에 올라갈 수 있는 곳이다.
원딜이 바쁘긴 하구나.
아니 근데 내가 누구 방송을 보고 있는 거야 이거?
<laughs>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아니 뭐 야오너랑 온 나이근이랑 뭐 하고 있대가지고 보고 있는데 이거 혹시 공식인가요?
나는 다 알고
예, 공식임. <laughs>
미친 새끼들 너네 저라?
제대로 해보자고.
아, 일반이에요, 일반. 씨, 근데 너,
<laughs> 안 되지.
어,
받아. 태클.
으로 가니? 어후.
내가 잘못했어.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지킬
이상한데요, 얘네들?
뭐가 있을까?
버려버리는데요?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목표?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
나는 도망간다.
아군 타워가 대위기? 아군 타워가 대위기? 우리 전방 타워들이 무너졌네.
나는 원딜의 똥싸개다. 나는 원딜의 똥싸개다.
이거예요.
마인드를 다시 잡자.
여기야 여기.
가는 중, 가는 중.
난 다 보여.
뭘 두려워하는 거지?
받아.
너희 나이를 미쳤다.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야, 나를 봐주라.
오, 이거 딱 맞는데.
저런, 적이 쓰러졌대.
약속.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저런, 적이 쓰러졌대.
아, 아, 이거 내가 그거 너무 그거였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
공격 중이야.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
허접이었다.
괜찮아요. 당신은 그게 어울려.
헐.
좀 더 허접이어도 될 것 같은데. 이왕이면 야오너의 멘탈이 터질 정도로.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 운호님, 이 사람 이상해요.
아니 라이언의 비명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지금.
마틴이. <laughs>
아군 타워가 대위기? Trooper가 어디에 나오려나?
와, 개 아깝다 근데. 저도 반응을 못했어요. 살짝 더 뒤에서 도더군요. 센터 제가 밀고 갈게요.
누가 나를 불렀나?
이 정도까지 밀어놓고.
완전 마음에 들어.
시작. 캔이 빠졌어요. 이십오 초. 끄는 척 할게요. 안 되죠. 들키겠다. 이거 그냥 놔줘. 뭔데 그게.
이제 좀 살 것 같네. 나 좀 도와줘.
이백사거든. 뭘 필요해?
이게?
뭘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음.
아군이 위험하대.
엘프 사일런스 맞아줘서. 아, 이거 잡아줄까? 사일런스 풀린 거예요.
지평선
아! 아, 근데 내가, 내가 약간 로시를 내팽겨 쳐버리긴 했다. 근데 그래도 못 살렸을 것 같긴 하다. 내 실력이면.
목표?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
버리긴 했는데. 근데 <laughs> 못 와가지고.
Trooper 뺏겨서 기분이 우울. 아군 타워가 대위기?
해보자고.
아니 뭐 팀 지금 점수 얼마인가요?
아군 타워가 대위기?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저 저격 안 될 건데요. 당신들 실버야? 아니잖아.
실버인데요? 저는 실버인데요.
와. 아니 뭐 실버 조커가 듀오가 돼?
아, 이거 일반이에요, 일반. 장난, 장난친 거예요, 공식이라고.
아하.
타워에 있던 막이 어디 갔지?
네. 허접.
아니지 아니지. 야오너라면 자기 자신을 절벽 아래로 떨어뜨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
<laughs> 아니, 네. 저 사람이랑 나랑 탱커 듀오 될 텐데 왜 같이 듀오를 했어?
근데 거기까지는 안 갔구나. 하긴 야오너가 아무리 미쳤어도 어? 뭐 팀이랑 아니 뭐지 방금? 내가 뭘 본 거야?
네.
<laughs> 잠깐만.
그 상현이가 공중에다가 체면 쓰던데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거지?
상현이요?
예.
당신 왜 상현이야?
너무 높게 하긴 했는데 한 요 정도 하면 되던데요?
상현이 따라가기?
이 정도쯤? 이 정도쯤 하면 되던데? 저 그래서 연 해보고 있어. 한 번씩. 한번 해볼까? 이 정도인데.
트루퍼가 어디에 나오려나?
씨발 어디 갔어? 아, 체면 애가 돌아갔고
제대로 해보자고.
여기 보입니까?
네, 많이 아프지 않을까?
사일런트가 약간 시원하게.
자, 타워 파괴!
<laughs> 아니 형님, 제가 이미지 걸기 쉽지가 않아요.
오, 이거 딱 맞는데?
저도 같이 맞을까봐 무서워 죽겠어요 지금. 근데 이게 악질년들이 제 옆에 없어요.
다들 어디 갔어?
원딜 새끼들. 원 그리고 라인 밀어야 될 때는 씨발 라인 안 밀더니만 씨발 라인 안 밀 때는 가가지고.
괜찮아요. 당신이랑 똑같아 사실.
<laughs> 네, 나도 허접이긴 해.
버리자고.
아니 씨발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대체?
어, 이거 대... 저는 약간 충각 충각 판정인 줄 알았음.
넌 야오너 신고해야겠다. 이런 새끼랑 듀오를 해? 넌 안 되겠다.
어!
진심으로 나한테 이런 걸 보여주려고 이렇게 듀오를 해버려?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laughs>
<laughs>
완전 마음에 들어.
아, 뭐 불만 있어요?
아니 대근님, 저번 시즌 탐레가 몇 점이었죠?
불만이냐고요? 삼레 일단 걸렸어.
그래, 사이퍼즈 안 하는 게 맞다. 저런 머틴이 우리 팀이라고 생각하니까 무섭다 그냥.
아니 근데 공식에서 마틴 안 하잖아.
아니지 아니지, 우리 팀에서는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 나 공... <laughs> 다른 녀석들이 할 수 있다? 아니 근데 아니 그냥 안 하잖아 마틴을 나는.
그렇죠 그렇죠. 아니 봐요, 조커 문터까지 갔던 골드 일 머틴도 어? 이 정도 실력이면 나락인 거지 사실.
아니 아니 그 너무 그거 아니야? 캐닝.
바로 읽어볼까?
미치겠다. 저희 스캐닝 친 김에 먹으러 가죠.
네, 죄송합니다. 방금
트루퍼가 어디에 나오려나?
아,
뭘 두려워하는 거지? 방금 멋있었어.
요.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제대로 해보자고. 오, 이거 딱 맞는데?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아이고. 저거
안 되지?
뭐,
게임 날아가 버렸는데?
많이 아프지 않을까?
그 라오너 저 왜 졌는지 알았거든요.
느리 지평선 너머엔 뭐가 있을까?
당신 때문에 졌어요.
<laughs>
아니 라이언 씨, 아니지. 그걸 논하는 게 아니야 지금. 당신의 문제는 그거야. 당신 파티원 아이디를 봐. 그 녀석 때문에 졌어 사실.
아니, 내 잘못 아님. 아, 나 인간 찍었어 나. 나 터치다운.
물음표만 치면 되거든 사실.
어이, 터치다운 끊고 <laughs> 티엔 궁 끊고.
아니 근데 그거 알죠?
나 억울해. 이번엔
아무것도 안 하면 책임도 없어 사실. 그래서 내 잘못 아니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나 이번에 억울해. 나 이번에 했어.
우리 페어 플레이 하자고.
나 이번에 뭐 했어? 억울해.
아군 타워가 대위기? 어? 아군 타워가 사라졌어.
이게
개새끼들 로와. 개새끼 로와 마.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도망갈게요.
혹시 녹화 중이신가요?
여기 보입니까?
녹화 중이면 어쩔 빠삐용한텐 보내주지 마라.
이런
큰일 난다. <laughs> 아니지 아니지. 그 개인 화면으로만 볼 수 있는 그게 있거든. <laughs>
아니 나 진짜 이번에 궁 두 개 캔슬했잖아, 해줬잖아. 이거 일 인분 아니야 이 정도면? 에? 일 인분 아니야?
대근이
네.
이 인분 삼 인분을 할 수 있는데 일 인분을 하고 내 탓 아님 하는 건 좀 너무한 거
들었지? 들었지?
아니 이거 내 탓 아니잖아 그
아닌가.
완전 마음에 들어.
정도. 일단 내 탓 아니잖아. <laughs> 일단 내 탓 아니잖아.
맞지 맞지. 궁 두 개를 맞고 내가 궁 두 개를 맞아서 함께 궁 네 개를 썼는데 진 팀원이 잘못했다.
아군이 위험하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안돼.
시원하다.
혹시 이건 누구 잘못인가요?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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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별 잘못입니다.
많이 아프지 않을까?
맞지 맞지. 그래도 고맙기 기준이지만 고맙기는 거를 맞지만 내 잘못은 아니야.
아, 불어달라고 해서 불러갔을 뿐입니다.
이제 좀 살 것 같네.
맞죠 맞죠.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뭐? 오메? 레벨 락공이면 센 거 있을걸? 그 내가 오메르타가 하면 나오나?
저기 쓰러졌대.
거기에 기본 옆에서 어.
내가 내가 궁을 뺏긴 이겼다.
시원하다.
씨발 족같다가. 일 권? 너 좀 잘한다. 일 권 캐리.
아니 오너씨, 당신 팀 아까 왜 졌는지 알겠어.
좋습니다.
아니죠 아니죠. 그 지금 승리 공식을 알았는데 그냥 마틴이 물리면 돼.
이제 좀 살 것 같네.
그러니까요. 물리니까 이겼잖아.
어차피 아무것도 못하는 새끼인데 그냥 얘한테 스킬이 빠지고 어그로가 빠지면 이득이 아닌가.
오.
게임 굴리는 법 좀 아는데?
오. 오호, 음의 금지, 음의 금지.
그러니까 옴니씨를 거는 거지. 나 마틴인데 이거 너네 안 녹일 거야?
요, 이거
자신 있어? 이런 느낌으로.
오호, 음의 금지.
바로
그걸 원해서 한 건지 모르겠지만
Trooper를 잡으니 필수. 들었지? 들었지?
음의 금지.
골드 센티넬이 나온대.
어디?
근데 마틴 별로 안 해봐가지고 여러 개 한번 해봐.
너 방금 뭘 본 거지?
아니 나 이런 거 해보면 안 돼 나는? 어? 아니 나도 스킬 한두 개 써보면서 이게 맞나 안 맞나 해보면 안 되냐고.
마틴은 안 해봤을지 몰라도 잡기 거리가 안 된다는 건 알 수 있지 않았을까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이 모름 모름 모름. 당신이 뭘 알아.
그래.
어 이거 씨발 세면.
근데 저 혼자 잡고 빠지겠다고?
근데 잡을 잡을 수 있는 잡을 수 있는 건 잡았는데요.
힘 없는데? 괘씸한 새끼들. 상대가 살려줬는데? 아니 두 명이 빠졌는데 왜 안 와?
잡았는데요.
뭐지?
봤잖아. 이게 나 나라니까?
똑같이 돌려주지.
야, 날 믿으라고. 축구수잖아.
아니 어쩔 빠삐용 좀 마세요. 신고한 기능을 적극 활용해야 할 것 같아.
뭐래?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저런
어, 맞았는데요?
맞죠 그러면 고각이네. 아니 씨.
네 운명은 정해. 아군이 위험하대. 많이 아프지 않을까?
어허. 어허.
아니 <coughs> 머틴 좀
어,
이대로
무서운데?
음, 금지.
질까봐 얼마나 걱정이 됐는지.